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김민전 그 이번 국회의원 어, 비례대표 당선자가 있죠. 국민의힘 비례대표 당선자 김민전 교수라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뭐 지상파 토론이나 종편 프로그램에 나와서 토론자 패널로 활발한 활약을 하고 있죠. 어, 이 김민전 당선인이 지금 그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를 워낙 표적을 삼아서 특검을 해야 된다. 뭐, 뭐 지금 서울의 소리, 뭐 최재형 목사 호소인까지 등장해서 김건희 여사를 명품 뭐 백인가요? 그걸로 괴롭히니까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다. 김민전 당선자가 한마디 했는데 무슨 소리를 했느냐? 아주 깜짝 아이디어이고 긴급 제안이기도 합니다. 좋다. 삼백만 원짜리라고 하는데 김건희 여사가 그 디올백인가 뭐 그걸 받았다고 한다면 특검 받자. 어? 특검 받고 김혜경 이재명 당대표 부인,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 한꺼번에 특검을 해버리자. 삼김씨를 모두 특검을 해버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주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관련 내용 살펴보면요. 어, 야당이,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특, 특검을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래, 특검하자. 그러면 이십이 대 국회에서 특검법 통과시키자. 김건희 여사 그 삼백만 원짜리라는데 무슨 뭐 명품 파우치라고도 하기도 하고 디올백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삼백만 원 받은 거 특검하자. 그 뭐 뇌물이 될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자면 뭐 근데 김건희 여사는 공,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청탁금지법 대상이 아니에요. 자, 특검 받자. 좋다. 뭐 뇌물이라고 본다면 특검 받자. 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현, 현, 현 대통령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게 어, 범법 사실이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뭐 어, 처벌받지는 못해요. 뭐 임기 이후에는 모르겠지만. 자, 특검 받자. 자, 대신에 김밥 뭐, 뭐 십 인분 뭐 각종 뭐, 어? 저, 저 경기도 법인카드로, 도지사 법인카드로 온갖 뭐 이걸 사들인 김혜경, 김혜경 씨에 대해서 특검을 하고, 하고 오만 원권 관봉권, 조폐공사가 한국은행에 보내는 신권 사용 의혹이 있는 김정숙 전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도 특검을 하자. 그러면 세 명 다 그냥 삼김씨 특검을 해버리자. 이 주장을 당 지도부에 요구했대요. 지금 당 지도부에. 자, 내용을 조금 더 보고 싶으면 어, 김건희 여사의 이 삼백만 원짜리 뭐 디올백, 뭐 파우치인가요? 뭐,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니 저는 <laughs> 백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를 어, 특검을 받아들인 대신 적어도 삼억 원 이상, 삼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김혜경 씨의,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응? 그래서 법인카드를 삼억 원 이상 쓴 것 같, 쓴 것으로 보인대요. 이걸 국고손실죄, 국고손실죄 의혹에 대한 특검, 이걸 하자는 거예요. 법인카드 까는 거 쉽습니다. 카드 내역 다 있잖아요. 어디 가서 뭐 샀는지 다 있잖아요. 그동안 이 김혜경 씨에 대한 어떤 법인카드 지금 계속 재판이 열리고 있잖아요. 거기 보면 뭐 조명현 씨가 뭐 이야기한 거 등등 들어보면 법인카드 가지고 뭐 저기 정육점 가고 반찬 가게 가고 뭐 예를, 예를 들자면 뭐, 뭐 초밥 사오고 뭐 이런 거 뭐 부지기수잖아요. 어? 그래도 뭐 스시, 스시도 뭐 대량으로 사가지고 스시를 어떻게 저렇게 많이 샀지? 하면 뭐 그때 뭐 보도된 걸 보면은 그 아파트가 두 군데 있는데 한 군데 옆으로 뭐 찔러주기도 하고 뭐 온갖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의혹이. 그 삼억 원치라면 여, 여러분 법인카드를 삼억 원 이상 끄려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그 내역들을 보면 거짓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 법인카드 삼억 정도를 쓰면은, 그죠? 그 가게 가서 다 추적해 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법인카드를 쓰게 되면 저도 케이비에스에 있을 때 법인카드를 써봤습니다. 부장급 법인카드. 뭐 얼마 되지는 않지만 한 달에. 한 달에 얼마 되지 않지만. 그러면 사용 내역이 다 씁니다. 뭐 예를 들자면 뭐 법인카드에 물론 뭐, 어 뭐 예를 들면 무슨 무슨 김치찌개. 그럼 나중에 거기다가 약간 써줘야 돼요. 뭐 예를 들자면 외부 뭐 공, 뭐 외부 기관 뭐 면담 이렇게 해가지고 네 명. 그럼 가령 삼만 원이면 삼, 사, 십이, 십이만 원 나오잖아요. 그럼 네 명 김치찌개, 뭐 면담, 그리고 뭐 커피 뭐 이렇게 쓰게 돼 있습니다. 그게 지금 경기도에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어, 그거 털자는 거예요. 털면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데 김민전 당선인. 자, 그 다음 김정숙 여사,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 관봉권을 동원한 옷과 장신구 사모기 의혹. 지금 이거는 여러 번 보도가 됐죠. 우리 김정숙 여사가 이 패션에 관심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온갖 옷과 장신구를 사들였다는 의혹이 있고, 그게 전부 대통령, 그러니까 청와대에 없고 양산에 다가 있다는 그런 의혹도 있잖아요. 뭐 그리고 그래서 이 김민전 당선인이 그렇잖아요. 그 옷과 그 많은 옷과 장신구 전부 어디 갔어? 양산에 가 있겠죠. 그래서 특검을 역제안하기 바란다. 응? 어, 지금 이거 외에도, 지금 예, 이거 외에도 드루킹 특검 해가지고 밝혀냈잖아요. 그래서 결국 김경수 어, 경남도지사가 사법적인 책임을 졌잖아요. 선거에도 못 나오고. 특검, 드루킹 특검 같은 거 하자 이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 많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이 들, 저 들어서고 나서 울산시장 김기현, 울산시장 김기현, 지금 이번에 어, 울산에 다시 당선이 됐죠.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청와대의 조직적인 선거 개입, 하명수사, 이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황운하, 이번에 국회의원 당선인, 특검 대상이 돼야 되죠. 어? 왜 이런 건 안 하죠? 송철호, 어? 전 울산시장 특검할 수 있죠. 이건 뭐 특검이 문제가 아니고, 이건 진짜 청와대가, 문재인 청와대가 광역시장의 지방선거 과정에 개입하고 하명수사를 했다면 이건 대통령 탄핵감입니다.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 탄핵감. 응? 특검하자. 이거, 이것도. 이것도 특검해요. 그리고 김정숙 여사 대통령 전용기 타고, 대통령은 한국에 있는데 자기 혼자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자기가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부인인데 인도 타지마할, 인도 타지마할 가서 어? 사진 탁 찍어서 올린 거 다 보셨죠? 그것도 특검해요. 특검. 전부 다 싸그리 그냥 특검. 자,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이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 있는 이런 관련 의혹들에 대해서는 그 흔한 특검 한 번 안 받고 지나갔다 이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사 년 전 총선에서 민주당은 대통령 지켜달라 이렇게 하소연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김건희 여사의 그 삼백만 원짜리 무슨 파우치, 뭐, 뭐 명품백, 디올백, 어? 이거 특검 하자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불공평하나 이 말이에요. 김민전 당선인이 하는 말이. 그래서 특검 다 하자 이거예요. 특검 다. 모조리 특검. 김정숙 여사 특검, 김혜경 여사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쓰리 특검, 세트 특검, 삼김씨 특검으로 가자 이 이야기예요. 깜짝스러운 아이디어 아닙니까? 깜짝 아이디어입니다. 아울러 여기 빠지면 안 되는 또 특검이 있습니다. 해양수산부 공무원 북한군에서 피습당했죠. 시신이 불탔습니다. 지금 그분의 형 이대진 씨가 피눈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수부 공무원 북한군에 의한 피습 사건, 이것도 특검합시다. 이것도 특검하면 되겠네. 응? 그래서 어, 김민전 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무원, 해수부 공무원 이 씨가 북한 해역으로 떠내려가다가 총살당하고 시체가 불태워진 사건은 그 당시 우리나라 당국 관계자들은 뻔히 지켜보면서도 공무원 이 씨를 구하지 않았고, 공무원 이 씨의 죽음을 알 수밖에 없는 정황임에도 문재인 대통령은 뭐 했냐는 거예요. 문재인 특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 북한과의 평화를 말하는 녹음된 유엔 연설을 중단시키지 않았다. 뿐만 아니다. 공무원 이씨가 노름 빚이 있다는 둥, 그때 그랬잖아요. 공무원 이씨가 사망되고 나서 아, 이 사람이 월북을 했을 것이다. 월북을 했을 것이다. 이러면서 노름 빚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명예훼손까지 했습니다. 이런 사자의 명예를 훼손하는데 문재인 정부가 앞장서기도 했는데 그래도 특검은 없었다. 다 특검합시다. 자, 김민전 당선인의 말대로 김건희 여사의 삼백만 원짜리라고 하는 그 뭐 디올백 파우치 사건, 의혹 사건에 대해서 뇌물수수 혐의로 특검하자고 한다면 김혜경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의 약 삼억 원이 넘는 것으로 보이는 법인카드 유용 의혹 국고손실죄로 특검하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김정숙 여사의 뭐 그 어떤 옷과 장신구 산 거, 어? 그 누구 돈으로 샀어요? 이것도 특검하자는 거예요. 모든 거 특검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래진 씨의 남동생 해수부 공무원 이모 씨의 공무원 피습 사건, 이것도 특검하자는 거예요. 속이 후련하네요. 특검으로 갑시다. 김민전 씨, 김민전 당선인의 특검 제안에 찬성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